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저희가 여기 짱크레인 뽑기에 어, 사장님이 아주 엄청난 기술을 쓰신 것 같아요. 그쵸?
네, 보시면 저기 가운데 B번 있고요. A 일, 사, 삼 해가지고 모양이
앞에 이, 이렇게 이렇게, 오 모양이죠.
이렇게 이렇게.
오.
어, 오 모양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
네. 법, 법규권법이라고 <laughs> 저희가 이제 이름을 지었는데, 자, 그래서 사장님이 저희한테 이, 이걸 혹시 날리신 게 아닐까 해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물론 뭐, 아, 좀 장난이고요.
네, 장난으로 지금 저희가 말하는 거고요.
네.
일단 보시면 상품이 저 B번이 제일 좋은 거거든요.
버즈 라이브예요, 버즈 라이브.
어, 버즈 라이브고 나머지 상품들은 뭐 체중계랑 뭐 토스트기. 그리고 여기는 아예 쓰레기통에 가려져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아요.
자, 어쨌든 한번 저희가 요 사장님의 권법을 뜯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게 보시면 고니 쪽에는 인형이 많지가 않아요. 제 쪽에는 조금 있는데.
그리고- 네. 그리고 제 쪽에 힘이 좀 없어요. 참고로.
음, 그 제가 잘 해야겠네요.
일단 내가 한번 인형을 좀 꺼내야겠어. 이러, 이럴 거면 그냥.
그래, 그냥 과감하게.
내 쪽에 딱히, 어, 내 쪽에 일단 비번이 없기 때문에.
아, 내 쪽에 있구나.
어, 조용히 쪽에 있어서 제가 좀 인형을 꺼내면서 교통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나도 조금 빼내야 될 것 같아. 너무 뭔가 뽑으면서 잡으면 좋지. 까비.
그렇죠.
어, 봐. 내가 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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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
어, 좋다, 좋다, 좋다.
저 라이언 머리 큰 애 있잖아요, 여러분. 요거. 저게 내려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오케이. 음, 음, 음.
고니 저 큰 거 잘 올렸다.
그치.
근데 나중에 이거 내려오면 너무 커가지고 <laughs> 안 좋을 수도 있긴 하지만.
아니, 오히려 지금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고 한 번 밀리는 걸 좀 기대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음, 이거 앞에 열쇠가 좀 떨어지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
비번 앞으로 가면 모르겠다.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.
근데 이제 상품이 뭐 이제 버즈 라이브니까 좀 뽑기 힘들긴 하겠죠.
엄청 안 밀리겠죠? 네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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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내가 저 스누피 일부러 꺼냈거든요.
꺼냈어요?
저 라이언도 딱 저 B번으로 잘 들어갔다.
좋아요.
뭐야?
열쇠 한번 해봤는데 열쇠는 역시 좀 힘들고요.
올려놓은 거 뽑아야 돼 그냥.
어, 그래야 되겠네. 인형 하나 더 올려보고 좀 빼야겠다. 과감하게 해야지. 어, 뭔가 좀 움직이는 느낌이 지금 조금씩 나는데?
저 라이언이 막 삐걱삐걱 대고 있어요.
어, 삐걱삐걱대, 삐걱삐걱대. 자,
일단 뭐 빼느라 조금 기회를 많이 써가지고. 아, 피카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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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.
아, 왜 이렇게 안 흔들리냐 이제. 어우.
아, 저거 식스테일.
어, 저거 뽑고 싶은데 안 흔들려서.
어, 피카츄! 뭐야?
안 돼.
<laughs>
아, 좀 흔들렸으면 좋겠는데.
집게가 많이 안 흔들려.
어. 아, 아우.
반대 방향인 것 같은데?
그런가 보다. 한 박자 쉬고 해야 되네, 이것도 심지어.
<laughs>
아우, 참, 아우.
아우! 아직까지는 아무 변화가 없네요.
만 원씩 더 주세요. 사장님의 특수 권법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상당히 뚫기 어렵죠.
저 권법을 빨리 무너뜨려야 된다니까?
당연한 겁니다. 그렇죠, 그렇죠. 자,
에이번이든 요거 앞에 네 개 빨리 없애야 돼요. 밀려.
조용히 만 원 더 넣어주고.
아, 이런 큰 무민? 잡힐까요? 얘 너무 큰데? 우와, 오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, 됐다. 꺼냈다, 꺼냈다. 오케이, 옆으로 이제 밀리죠?
삼 번 보내도 돼.
어, 상관 보내도 상관없어. 자, 알아서 떨어질 것 같아요.
어, 저 라이언, 라이언!
라이언 밀리죠? 내려오죠, 이제?
저 B번이 내 쪽으로 오는 게 좋은데. 인형이 내 쪽에 많아서.
자, 욕심을 버려야지 뽑을 수 있습니다. 그렇죠.
그래, 삼 번은
자, 욕심을 버리면서, 자, 내려오면서 밀어줘야 되는데 왜 안 밀리지?
저 B번이, B번이 인형 옆으로 간다.
<laughs>
나도 A번 그럼 보낼까?
어, 보내, 보내, 보내. A번 보내. 욕심 버려.
나오면 좋고.
오케이, 다른 거 올려도 돼. <laughs> 다른 거 올려도 돼.
그래, 결국 이거 앞에 걸 다 무너뜨려야
어, 맞아요, 맞아요. 제가 봤을 때 무조건 그게, 어,
괜히 이거 뽑는다고 계속 냅두다가 아무것도 못 뽑고 끝나.
어,
오잉?
어, 좋아.
어, 올리면서 저 밀리면서 딱 떨어지지 않을까?
나쁘지 않은데? 어. 내가 한번 해줘?
어, 나 이거 양, 양손을 못 써서.
어, 요리조리 잘 안 되니까.
우와!
어, 자, 오케이.
완전 잘했다.
A번 꺼냈고.
아, 하면서 일 번도 좀 건드려주지.
아, 그러니까. 그게 좀 아쉽네.
<laughs> 까비.
일 번을 못 건드렸어.
요쪽을 이상해씨.
자, 지금 딱 중요한 애들만 남았죠? 어.
요걸 딱 빼면 저 보라색이 내려올 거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뭔가 좋다, 뭔가 좋다. 느낌 온다.
자, 일단 열심히 일단 계속 올려야 돼요.
네, 천천히 하겠습니다. 저도. 천천히 하면서 올릴게요. 일단 제 쪽에 집게 힘이 많이 없어서.
요, 요, 그래도 요거 사 번은 올라왔다, 턱 위로?
응, 응, 응. 턱 위로 올라가서 지금 빨리 빠져야 돼. 일 번도 지금 빨리 빠져야 된다고.
그러니까 저게 없어져야 이제 그때부터 시작인데.
그러니까 그래야 사 번이 지금 이제 나온단 말이죠. 아, 사 번이래요.
<laughs> 네.
비번이. 아, 거참.
아, 이거 여기 옆에 파일이 어 있잖아, 요거, 요거. 어?
아,
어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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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꺼내.
나이스.
그치, 파일이. 오, 나이스.
오, 잘 꺼냈는데? 원하는 거 딱 꺼냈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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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어, 밀릴 것 같아.
오, 밀릴 것 같아.
밀린다, 밀린다, 밀린다.
음, 아우.
와, 일 번 무거운가 봐. 어,
아니, 일 번도 무거운 거 보네, 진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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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잘 내려갔는데?
비 번 밀렸어.
B번 밀렸다. B번 밀렸어. 오히려 B번이 밀렸고, 일 번 안 밀리고 있어요. 어, 이거 좀 안 좋긴 한데, 일 번이 나와야 되거든요?
비 번 그래도 많이 일 번이랑 붙었다.
어어어.
흠.
음.
어떻게 해야 할까요?
그러니까요. 이거 일- 일단은 계속해서 이렇게 인형 올리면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 번은 곧 나올 것 같은데? 안 나오나? <laughs>
됐다, 됐다, 됐다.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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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밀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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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린다.
어, 내가 워낙 잘 뺐다, 잘 뺐다, 잘 뺐다.
잡혔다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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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와, 대박, 대박.
이거 이거 어? 법 법규 법규 권법을 뚫고 가겠다.
괜찮은데, 오빠? 와, 나이스!
나이스. 좋아요.
역시 옆에 빼가면서 해야 돼.
그렇지.
와, 밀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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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밀려, 밀려.
욕심 버려야 돼. 욕심 버려야 돼. 어, 이거 B번 나오나요 이거?
욕심을 버리니까 B번이 바로 앞으로 왔죠, 여러분?
어, 이거 지금 사 번도 지금 앞으로 왔고요.
이제 열심히 인형 좀 딱딱한 애들로.
자, 턱 위로 올라가면 진짜 이거.
오!
오케이, 사 번 나왔고.
나이스!
턱 위로 올라가면 백 퍼센트.
끝났어요.
어, 오케이 오케이. 턱 위로 올라가면 백 퍼센트 나옵니다 이거.
이거 될 것 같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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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 갑시다. 두요니 쪽 다시 열고.
좀 요런 딱딱한 애들 있잖아요, 여러분.
어,
요런 거랑 요런 거 잘 한번 해볼게요. 혹시 옆으로 빠질 수도 있으니까 옆 탑은 오!
알겠습니다. 오!
와! 다 왔다가 여기 잘했는데?
어, 그러니까.
아싸. 더 드라이브 내꺼.
좋아요.
자, B번이 어느새 앞에까지 왔고 열쇠 두 개도 지금 득템한 상태예요.
턱으로만 올라가면 좋은데. 네.
빨리! 너 힘을 줘!
오케이 오케이. 두요니 쪽 아직 인형 많아. 어?
파이리 너 내 친구잖아.
두요니 쪽 인형 많아서 좋아.
어, 내가 잘해볼게.
음. 오케이.
두욘캐를 보여주지. 아, 저거 아깝다.
그렇죠. 베스트 자세로 잡아서 안으로. 아, 왜 이렇게 밖으로 던지냐.
여기 좀 밖으로 던지네.
어.
어, 나도 밖으로 던졌다.
애초에 판때기가 기울어져 있어.
아, 진짜?
어. 자, 갑시다.
저기 위에부터 좀 기울어져 있는데?
<laughs> 어.
다 이쪽으로 이렇게?
그러니까.
자, 일단 인형을 요거, 요거 아까 했던 큰 인형 한번.
어. 무민.
또 가끔 이런 애가 아이고.
아이고, 저 다른 애랑 겹쳐가지고. 어느 정도 저희가 그래도 파해법을 찾아서 약간 지금 공략을 잘 했어요. 이 정도면.
음. 아, 이거 잠깐만 좀 없애야겠다.
일 번까지 앞으로 지금 보냈으니까 장족이 발전을 했지요.
저기 요 하얀색 뒤에만 채워주면 B가 밀릴 것 같거든요?
그니까.
그래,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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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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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어, 그게 뭐야?
어, 내가 말한 대로 딱 들어갔다.
저, 오! 오, 밀린다, 밀린다는 의미인데 이거 지금?
어, 밀리고 있다는 거죠?
움직인다는 거는?
어, 밀리고 있다는 거야, 지금.
어, 좋아요, 좋아요.
어떻게 내가 딱 말한 대로 딱 들어가냐?
그니까.
두 개? 아, 하나.
어, 좋아요.
아, 뽑고 싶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자, 안으로, 안으로.
몸이 안으로 들어가!
오!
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!
자, 살짝 밀리고 있습니다만.
어? 이거, 이거 좀 채워졌는데?
자, 비번이 밀리느냐, 아니냐. 자, 비번이 밀리느냐, 아니냐.
아, 이쪽만 계속 나가고 있어. B번 제발 한 번만 밀어주세요.
아,
많이 무겁나 봐.
역시. 오케이, 안으로 잘 올렸네.
진짜 고릴라 고릴라 밀어줘.
그러니까 고릴라, 고릴라 내려가면서. 오! 오!
밀렸어?
오! 삐모, 삐모, 삐모. 많이 움직인다, 많이 움직인다, 많이 움직인다.
밀린다 밀린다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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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 돼. 그냥 큰 거 올려.
자, 자, 자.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.
곰돌이 파워!
자, 자, 자. 자, 옆에서 열심히. 자, 주유 중.
잡을 게 없어 근데.
두 개, 두 개, 두 개.
어, 나 이거 올려도 되나?
오케이, 올려놨어, 올려놨어, 올려놨어.
아, 못 올렸어. 아, 자, 한번 꺼내볼게요. 여기 너무 더러워가지고 쓰레기통에서 하는 것 같은데 뽑기?
<laughs> 여기 너무 더러워요. 일 번, 사 번.
여기 열쇠 끊겼다.
아, 으.
저거는 안에도 엄청 더러울 것 같아. 괜찮아?
그래도 더럽진 않아.
오, 다행이네.
어.
아, 요거 옛날에 이제 귀 그 쫑긋쫑긋 하는 거잖아요.
네, 자, 일 번. 일 번은 요거 스타벅스.
스타벅스.
짭, 짭타벅스 숟가락.
응. <laughs> 숟가락, 포크, 젓가락 이렇게 세트로 있는 거네요.
음. 자, 요거랑 해서, 아, 이거.
아, B번은 근데 예전에도 해봤는데 여긴 너무 안 밀리는 것 같아.
아, 사장님의 법규권법에 우리가 져버렸다.
어, 에이.
이건 어쩔 수 없지. 이거는 뭐 좀 힘든 것 같네요. 그쵸? 다음번에 뭐 혹시라도 이게 뭐 모서리에 올라가 있거나 이러면 그때 한번 뭐 도전해보는 걸로 하고요.
네. 뭐, 모서리 올라갔으면 누가 뽑았겠지.
그렇죠. 자, 그럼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<laughs> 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